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아멘. 이 자녀가 없이 성격이 맞지 않는 아내와 십오 년을 살다가 결국에 이혼한 한 집사님이 있습니다. 이 성격도 괜찮고 연구직에 종사하는데 이 다니는 직장에서도 실력과 성실함을 인정받는 분입니다. 이 사십이 넘은 나이에 가장 가슴에 맺히는 것은 부모님입니다. 이 결혼하기 전만 해도 항상 부모님의 얼굴에 웃음을 드리던 아들이었습니다. 이 결혼한 후에는 더 잘해드려야지 수없이 다짐했던 아들입니다. 그런데 결혼 생활은 자신이 상상해왔던 것과는 너무도 달랐습니다. 그렇게 십오 년을 살면서 부모님께 걱정을 끼쳐드리고는 이제 혼자가 된 것입니다. 이마가 벗어져 올라가는 나이에 혼자가 된 아들을 앉혀놓고 어머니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랍니다. 네가 낳은 아이를 안고 며느리가 해주는 밥을 먹어보는 것이 내 소원이다. 그런 소박한 소원을 말씀하시는 어머니를 보며 속으로 울던 집사님은 마음속으로 이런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답니다. 하나님, 더도 말고 어머니 살아생전에 걱정 없이 환하게 웃으시는 얼굴을 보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효자란 부모님의 마음에 기쁨을 드리는 자녀를 말합니다. 아무리 착하고 똑똑하고 유능해도 부모의 마음에 기쁨을 드리지 못하는 자녀는 이유여하를 막론하고 불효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가장 훌륭한 신앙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앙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먼저는 주님께 합당히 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은 주께 합당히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이 기도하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입니다. 이 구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뜻대로 행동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께 합당히 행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뜻대로 실천한다는 뜻입니다. 지식은 지식으로 그대로 남아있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깨닫고 알았다면 행동으로 옮겨야 열매가 맺어지는 것입니다. 어, 제자들끼리 모여 운전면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운전면허에 합격을 하면 대학에 합격한 것보다 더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 중에 한 사람이 얼마 전에 딴 따끈따끈한 면허증을 꺼내서 친구들에게 보여줍니다. 그랬더니 다른 친구 하나가 칠 년인가를 무사고로 운전해서 해야만 받아볼 수 있는 그린 면허증을 점잖게 꺼내서 보여주는 겁니다. 근데 알고 보니 면허증을 딴 후에 그때까지 한 번도 운전대를 잡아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운전을 해본 일이 없으니 무사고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런 면허증은 그린이라 해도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면허증을 땄으면 차를 몰고 다녀야 그 면허증이 빛이 나는 것이죠. 우리가 성령께 주신 지혜와 이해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성령이 갖가지 은사를 받고 또 재능을 겸비했다 해도 실천이 없으면 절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을 야고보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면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야고보 사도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까지 말합니다. 그만큼 알았다면 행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 수 있습니다. 둘째로 행할 때 선한 열매가 맺어지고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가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이 경북 포항에 사는 예순 살 되신 안영수 씨는 이 설린교회 집사님입니다. 근데 몸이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병든 몸을 이끌고 일 년 동안 쓰레기를 주워 모아 판매한 백만 원으로 쌀, 라면, 설탕을 구입해 이를 무의탁 노인들과 소년, 소녀 가장에게 나눠주었습니다. 이분은 자신은 일곱 평짜리 아파트에 살면서 이름 없이 빚도 없이 이런 사랑을 베풀고 있었습니다. 슬하에 사형제를 두고 있는데 이 집사님은 젊은 시절부터 배를 타고 돌아다니느라 자신의 몸은 돌볼 겨를이 없었던 사람입니다. 거친 파도와 싸우기를 몇십 년, 결국 이분이 얻은 것은 고혈압과 폐결핵이라는 질병이었습니다. 이미 한쪽 폐를 절단하고 나머지 폐마저 점점 굳어가고 있는 상태이고 조금 힘든 일을 하면 곧 각혈을 하는 이 중환자입니다. 그럼에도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어지럽게 널브러진 쓰레기를 분리수거해서 한 푼 두 푼 모았고 모은 돈이 백만 원이나 되었는데 이 돈을 모두 이웃을 위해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분은 하나님 곁으로 가기 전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나쯤 하고 싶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실천할 때 선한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살았다면 움직여야 합니다. 시도해야 합니다. 내가 내일 죽는 한이 있더라도 오늘 하나님의 뜻으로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일에 땀을 흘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가장 큰 기쁨을 받으시고 선한 열매가 맺혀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주님처럼 희생해봐야 주님의 십자가를 알 수 있고 주님처럼 용서하고 사랑해봐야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는 것은 거짓입니다. 기도 중에 은혜를 주셨다면 감동을 주신 대로 하루를 실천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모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세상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